삼월 이십사일 주일 묵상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에서 예수님은 친히 떡과 잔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잠시 후에 시작될 수 있는 수난의 의미를 상징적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성만찬은 제자들의 잠재적 배신과 의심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분위기가 가라앉는 제자들은 음식조차 제대로 삼키기 힘겨웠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의 갑작스러운 행동이 분위기에 반전을 선사합니다. 마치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먼저 떡을 취하여 축복하십니다. 필시 누룩 없는 떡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며 받으라 하십니다. 그 떡이 자신의 몸이라는 놀라운 말씀을 곁들이십니다. 곧바로 잔을 취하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 잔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는 떡과 잔을 받아먹고 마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몸을 먹고 피를 마신 것입니다. 이는 훗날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오심을 기념하고 전하는 거룩한 성찬 예식으로 확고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우리는 유월절 누룩 없는 떡이 고난의 떡이라는 사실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앞두고 고난의 떡을 나눈다는 것은 제자들 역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것을 암시합니다. 제자들의 배신과 부인이 있겠지만 예수님은 떡을 함께 나눈 그들이 자신의 고난에 동참할 것을 알고 그렇게 초청하십니다. 예수님이 잔을 제자들에게 주사 그들이 마십니다. 그리고 이 포도주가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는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더하며 자신의 고난과 연결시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에 언약의 피를 직접적으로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피의 언약을 맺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언약의 피와 연결해 자신의 죽음이 곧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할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적 새 언약입니다. 잔을 받아 마신 제자들은 그 언약에 들어온 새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언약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가져올 구속의 은혜를 덧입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보이신 네 가지 특별한 행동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떡과 잔을 취하심, 축복과 감사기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심, 받음입니다. 앞서 두 번에 걸쳐 무리를 먹이신 사건을 연상케 합니다. 사실 이런 행동은 유대인들이 유월절 만찬에서 자녀들에게 유월절 의미를 가르치는 장면에서 익숙한 행동입니다. 과거 출애굽 때 제정된 유월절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일을 기념합니다. 그러나 그 일은 장차 있을 놀라운 구원의 그림자였습니다. 이제 곧 있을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실체적 구원 사건이 실체가 될 것입니다.
이제 날이 밝으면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될 것입니다. 누룩이 없는 떡이 찢기듯 그분의 몸은 찢길 것이며 그의 몸이 쏟아낼 피는 구원을 보증하는 언약의 피가 될 것입니다. 그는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이 될 것입니다. 제자들은 떡과 잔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새 언약에 동참합니다. 예수님에게 유월절은 지금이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성하실 그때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신비로운 말씀에 제자들의 구체적 반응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마가는 제자들이 그저 찬미로 화답할 것을 묘사합니다. 이제 배경은 감람산으로 전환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한밤중 예루살렘 경내에서 나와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 감람산에 이릅니다. 예수님은 다락방에 이어 또다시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건네십니다. 여기서 버리다라는 헬라어 스칸다리조는 믿음에서 이탈하다, 죄에서 넘어지다, 배척하다, 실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곧바로 예수님은 스가랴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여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스가랴 예언을 성취하는 맥락입니다. 양들이 흩어지듯 제자들이 흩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죽음을 넘어선 부활 이후 예수님은 처음과 같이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모으실 것입니다. 갈릴리는 부활의 주와 함께 새롭게 회복되는 새 사역의 출발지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언적 말씀을 들은 제자들 중에 다시 한번 베드로가 앞장서 나섭니다. 다 버릴지라도, 즉 다 흩어질지라도 자신만큼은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잠시 후에 있을 베드로의 부인 상황을 더욱 구체적으로 예고해 주십니다. 오늘 이 밤에 베드로가 닭이 두 번 울기 전 예수님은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예고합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예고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더욱 강력하게 힘주어 변증합니다. 자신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그럴 리는 결코 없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베드로가 강력하게 부인을 부정하고 나서자 나머지 제자들도 베드로처럼 각자의 부인을 부정합니다. 하지만 잠시 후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들은 흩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세 가지의 묵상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언약을 깬 이스라엘에게 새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새 언약에는 죄사함과 새로운 관계 맺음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피의 계약이 필요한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흘린 피로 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이 버리고 도망갈 것이라는 것과 다시 살아나신 후 갈릴리에 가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망간 제자들을 회복하시겠다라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특별히 베드로에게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를 질책하기 위함이 아닌 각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표현이 서로 다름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에 겸손히 듣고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결정과 열심을 주장하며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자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인정하고 겸손히 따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세 가지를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사랑 가운데 머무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새 언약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표대를 향해 전진하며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드러내며 세상 가운데 빛을 밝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